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여호수아 6장 8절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6장 8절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6장 8절로 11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침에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 앞에서 나아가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언약궤는 그 뒤를 따르며 그 무장한 자들은 나팔 부는 제사장들 앞에서 행진하며 후군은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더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여호와의 궤가 그 성을 한 번 돌게 하고 그들이 진영으로 들어와서 진영에서 자니라. 아멘. 참 좋으신 주님의 평화가 새벽을 깨우는 모든 기도자들 가운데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은 완전한 신뢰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호수아 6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매일 성경의 본문은 여호수아 6장 8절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본문에서는 여리고성 주변을 7일 동안 행진하는 모습이 나오고, 그리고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온전히 바치라 하는 여호수아의 명령, 그리고 여리고성이 함락되고 그 가운데 라합이 구원을 받고 마지막으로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재건하는 일을 저주하는 내용이 매일 성경의 본문입니다. 어제 매일 성경의 본문에서 여리고성을 함락시킬 방법을 여호와의 군대 장관으로부터 전해들은 여호수아는 6장의 앞부분에 백성들에게 그 방법을 일러주고 오늘 본문의 시작인 8절부터 그 방법 그대로 실행하기를 시작합니다. 여기에서 모세와 차이가 나는 여호수아의 리더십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말씀하라고 하신 것만 이야기하고 그 외에 하나님의 말씀은 대제사장 아론과 이야기를 나눠서 백성들이 굳이 알지 않아도 되는 것들은 전달하지를 않았습니다. 말 그대로 백성에게 해야 될 말만 하고 그 외의 모든 것들은 굳이 백성들에게 알려주어서 혼란을 주는 것을 방지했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 고라와 다단, 아비람의 반란이 일어났을 때 그 반란을 일으킨 사람 중에 사람들의 불만사항 중에 하나가 하나님이 회중 가운데도 계시는데 왜 하나님이 너희하고만 이야기하는 것처럼 하고 너희 스스로를 높이느냐라고 모세와 아론을 향하여 공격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모세와 아론은 광야의 40년 훈련을 마치지 않은 백성들에게 많은 것을 알리기보다는 그냥 하나님이 주시는 절대적인 리더십을 신뢰하며 가는 방향을 선택했던 겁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이제 광야의 40년 훈련을 다 마친 백성들과 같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가나안을 정복하기 위해 나서면서 모세와는 다른 리더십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함께 훈련받은 사람들을 신뢰하며 많은 정보를 함께 사람들에게 나누어주고 같이 세워주는, 모두를 세워주는 리더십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전통에서는 모세를 비유할 때 태양에 비유하고 여호수아를 비유할 때는 달로 비유합니다. 태양은 강렬하지만 똑바로 쳐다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달은 똑바로 쳐다볼 수 있을 정도로 은은한 빛을 비추고 자신만 빛나는 것이 아니라 주변에 있는 별들도 함께 볼 수 있도록 하는 배려하는 상징으로서 여호수아를 표현하고 비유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그래서 백성들에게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방법에 대해서 제사장들이 할 일에 대해서는 제사장들에게 이야기해주고 백성들이 해야 될 일에 대해서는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다 한 후에 그리고 나서 실행에 옮깁니다. 물론 여리고의 함락 방법이라고 하는 것이 이해될 만한 방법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호수아의 모두를 세워주는 리더십이 진가를 발휘하기 시작을 합니다. 여호수아는 백성들과 지도자들과 소통을 하는 사람이었고 평상시에 사람들에게 무언가를 지시하고 움직여야 할 때도 이해를 시키고 움직이는 사람이었습니다. 이것을 조금 어려운 말로는 상시 이해도가 높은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평상시에 이해를 시키고 움직일 수 있도록 하는 사람, 상시 이해도가 높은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비상시에 이해가 되지 않는 행동을 하고 그런 명령을 내리더라도 사람들은 상시 이해도가 높아져 있기 때문에 우선 그 사람의 말에 따라서 움직이고 나중에 그 결과를 기대하게 되는 것이죠. 여호수아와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움직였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성경을 보고 결과를 알고 있으니까 이 사람들이 하루에 한 번 성을 돌고 일곱째 날에 성을 7번 돈다, 이렇게 하는 것을 알고 있지만 아무리 그 옛날이라고 하더라도 백성들은 성을 무너뜨리기 위해 하루에 한 번 성을 돈다, 이것이 이해가 되지 않았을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호수아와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100% 신뢰했다라고 하는 증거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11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궤가 그 성을 한번 돌게 하고 그들이 진영으로 들어와서 진영에서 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을 도는 것은 돌 수 있습니다. 명령이기도 하고요. 무너진다고 하는 보장이 없더라도 체력 단련 차원에서라도 그들은 돌 수 있습니다. 군인들이 아침마다 구보하듯이 아니면 운동하는 사람들이 운동 삼아 동네 한 바퀴 돌듯이 그렇게 돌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자는 문제는 다릅니다. 전쟁 상황이고 적들이 성 코앞에 있습니다. 안전이 보장되어야 자는데 사람들은 낯선 곳에만 자도 잠을 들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 마음에 안심이 되지 않으면 잠을 자지 못합니다. 잠을 잔다라고 하는 것은 완전한 신뢰가 있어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사도행전 12장 말씀에 보면 베드로가 무교절 기간에 잡혀서 감옥에 갇혔다가 하나님의 천사에 의해서 탈출하게 된 사건이 있습니다. 헤롯은 처음부터 베드로를 죽이기로 작정을 하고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과 함께 쇠사슬에 묶여서 밤을 지내도록 합니다. 내일이면 베드로가 끌려나가 사람들 앞에 비참하게 죽는 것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행동은 어떠했습니까? 잡니다. 그것도 푹 잡니다. 요새 말로 꿀잠을 잡니다. 옥중에 밝은 빛이 비치고 천사가 나타나는데도 깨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자가 옆구리를 쳐서 깨웁니다. 얼마나 깊게 잠들었는지 쇠사슬이 손에서 벗어지고 띠를 띠고 신을 신고 겉옷을 입고 따라 나가는데도 베드로는 잠을 덜 깨고 정신을 못 차리고 그냥 환상이구나, 꿈인 줄로 압니다. 그러다가 감옥 바깥으로 나와서 거리 하나를 지나서야 정신을 차립니다. 정말 깊게 잠든 것이죠. 다음날 공개 처형을 앞둔 사람이 전날 밤에 쉽게 잠을 들 수 있을까요? 잠이 든다 한들 깊게 잘 수 있을까요? 그렇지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깊게 잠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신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죽음을 뛰어넘는, 내가 죽는다 하더라도 하나님 나라에 간다라고 하는 절대적인 신뢰가 있기에 잠을 잘 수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여리고성을 돌고 나서 진영에 돌아왔을 때 그들이 하는 행동이 믿음의 정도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걱정하고 염려하면서 우리 정말 이렇게 한 바퀴만 돌아도 되는 거야? 칼이라도 갈고 전쟁이라도 준비하고 이렇게 한다라고 하면 그들은 하나님의 말을 100% 신뢰하지 못한 것입니다. 대비를 하든지 훈련을 더하든지 전략이라도 짜든지 해야 하는데 그들이 진영에서 돌아와서 하는 일은 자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방법을 절대적으로 완전하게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우리에게도 이런 완전한 신뢰의 모습이 필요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다 꺼내놓고 기도를 하고 기도가 끝나고 나면 다시 도로 주섬주섬 주워서 돌아가는 그 모습은 걱정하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신뢰, 완전히 맡기고 근심하지 않는 모습을 가진다라고 하면 우리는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한 후에 다시 돌아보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완전한 신뢰를 가지고 근심하지 않는 모습을 가질 때 여리고성이 무너지듯 우리의 걱정과 염려도 무너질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함께 완전한 신뢰를 가지고 기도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주님, 우리가 주님의 가장 완전한 계획을 신뢰하는 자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완전한 신뢰, 믿고 맡기고 다시 염려하거나 근심하지 않는 신뢰의 기도를 드리는 기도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문제들도 여리고 성과 같이 무너질 것을 믿으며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 위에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